아, 비알디엠 있어요. 이백십오. 내려와요. 제 앞에 집.
집에 있다. 앞에 집 두 명.
가져올게요.
어, 곽한구, 곽한구. 차 뺏어야 돼, 저거. 차 혼자 타기.
그, 뭐, 주차장에도 하나.
아, 씨. 이 집 먹혀있어. 나이스. 차 한 대 더 있네. 차 두 대나 있네. 뒤, 뒤! 뒤에 봐야 돼, 뒤에!
비알디엠, 비알디엠.
뒤에 봐야 돼!
찡겨요, 찡겨요.
뒤에 봐야 돼, 뒤에!
하나 기절, 세 명이에요.
나이스. 둘기절.
오케이.
나이스. 살리고 차 타야 돼.
여, 오는데, 집안에 와요. 집안에 온다.
아니, 일단 살려야 돼, 살려야 돼.
됐다. 유엠피 존나 약하다.
<laughs>
물총인데요.
이번이 바로 저 좀 살리러 와줘요.
일단 비알디엠 저희가 먹죠. 비알디엠 들어갈게요.
아, 지금 저쪽 살리는 거 견제해야 돼요.
저 위에 싸운다. 백오십오. 싸우게 두고 비알디엠 저희가 먹으면 되니까.
이게 금방 터질 것 같은데? 오른쪽, 오른쪽! 오른쪽 능선 위에.
수직.
차 타고 온 애들.
네, 오른쪽 봐야 돼. 바다에 수직.
능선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나이스. 저 능선, 능선 꼭대기. 백오십 방향.
예, 보고 있어요. 파이디 같은데? 삼, 일 번 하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타죠, 타죠. 앞에 능선 백사십오. 저 세 명인가?
한 명, 한 명 더.
비스듬하게.
바로, 바로. 위에 두 명 있어.
내 위에, 내 앞에 하나.
이 번님 살려줘야 돼, 이 번님.
못 살려, 못 살려. 근데 이거
이거 맞는 각인데? 왜 안 쏘지?
삼 대 이 대 일 같기도 하고. 저 쟤네가 두 명인 것 같다. 아까 그 집에 있던 애들이 혼자 남았던 것 같은데?
일단 이백육십에 소리 하나 났거든요. 예.
아, 기절kill이어가지고.
예, 위에, 자, 아, 아, 씨!
아. 차 터져가지고.
벌집자. 방향이 위에 있어요. 우측, 우측 능선 위에. 가야 돼요.
야, 이, 두 팀이다, 두 팀. 이 대 일, 이 대 일.
엎드린 것 같은데, 풀떼기 하나.
어.
폭을 왜 나한테 던지?
에휴. 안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엎드림 조심. 아, 어, 보여, 보여. 엎드린 거 보여. 풀떼기 사이, 풀떼기 사이.
어, 나이스!
나이스! 감사합니다. 야, 치킨이다!
아이씨.
야, 니나 나 킬이 똑같다.
나 아무것도 안 했어, 씨.
이때 일 킬 차인데.